안녕하세요. 홍천 동막부동산입니다. 동막부동산은 홍천군 서면 모곡 삼거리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홍천군 서면에 위치한 집터보다 넓은 밭을 가지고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전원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대지 433평, 연면적 39평이며 매매가는 3억 7천만 원입니다. 집 옆으로 드넓은 밭이 있고 지하 1층의 생활공간, 1층은 넓은 창고, 2층에도 넓은 테라스와 주택, 3층의 옥상까지 다양한 공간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주변 풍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트, 우체국, 은행, 보건소, 체육공원 등의 생활편의시설이 차로 7분 거리에 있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모곡밤벌유원지 등 홍천강이 차로 5분 거리에 있어 강가에서 휴양을 즐기고 홍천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집 바로 옆에 큰 골프클럽이 있어 골프를 즐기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초중학교가 모두 차로 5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어 교육 환경도 좋습니다. 강촌 IC가 차로 10분 거리, 수도권 1시간 거리로 접근성도 좋습니다. 주택 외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집 옆에는 너무나 넓은 텃밭이 있어 농사를 지으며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집 바로 옆에는 계곡이 흐르고 있어 시원한 물소리를 항상 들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이 아주 넓어서 많은 인원을 초대해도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1층 창고도 공간이 넓어 농사를 지으면서 사용하는 물품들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주택 뒤로도 넓은 마당이 있어 아이들과 운동을 하거나 즐거운 추억을 만들기 좋습니다. 지하에도 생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집 앞에 테라스가 있어 가족들과 바비큐 파티를 하기 좋습니다. 3층으로 가면 넓은 옥상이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이 넓고 통창이 있어 채광도 좋습니다. 주방입니다. 깔끔한 화이트톤이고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거실 욕실입니다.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통로에도 수납장들이 있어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홍천군 서면에 위치한 집터보다 넓은 밭을 가지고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천 동막부동산이었습니다.